된장찌개.
네, 된장.
아유.
아, 그래요?
<laughs> 아유, 집밥 먹어서 너무 좋아 나는.
아, 예, 뭐 거의 뭐 돌아가신 분들은
이 조미연 민박집은 정말 이번 지리산 둘레길에서 묵은 민박집에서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아요. 지명이 옛날에 덕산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지천면 사리로 바뀌었대요. 우리 별채에서 우리 묵은 집 방이고, 여기 저기는 이제 불을 떼주신대요. 불 떼주는 방도 이제 겨울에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전체 이제 한 20명까지는 묵을 수 있다고 합니다. 거의 펜션급 같아요. 너무 잘 있다 가서 기분이 좋아요.
I've had struggles, I've felt pain, I've known beauty after the rain. I know the long nights turn into days, but am I good enough to guide you? In my mirror, I see a girl, and somewhere inside I see a mother in her. She has wisdom, but still she's unsure if she'll be good enough to guide you. Maybe I'll learn from my mistakes when the ground beneath me breaks. Maybe I'll never know if I'll ever.
10월 10일 오전 8시 30분에 지리산 둘레길 9코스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어제 운리에서 덕산까지 했고요. 오늘 덕산에서 위태까지 갑니다. 정말 여기 덕산 이 마을이 정말 좋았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마을 이름이 바뀌어서 시천면 사리로 바뀌었어요. 사리라는 동네로 바뀌었는데, 옛날에 이제 덕산이라는 마을 자체가 덕덕자잖아요. 덕산이란 마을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굉장히 점잖고 마을이 없는 게 없어요. <laughs> 마을에 있다 놓으면은. 그래서 아주 이 동네에서 이틀 잔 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오늘 9코스를 이제 걸어갑니다. 샛길로 내려가서 저 길로 갑니다. 저 계단길 내려와서 이렇게 강가로 길로 걷게 되네요.
꼴랑 100m 왔어. <laughs> 이제 이렇게.
저쪽에 다리 보이지? 글로 가도 되는 거야.
아, 왜? 그러니까 지금은 일로 가야 되는데, 원래 저기서 이제 다리를 건너서 저렇게 해서 이제 저로 이제 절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렇게 이제 계속 가게 되는 거예요. 지리산 둘레길이. 시작하는 길이 이렇게 동네 산책길을 걷네요. 여기 천왕봉 배경으로 사진 찍는 데네. 아, 50주년 기념공원으로, 여기서 이제 저 이제 반달가슴곰하고 사진 찍으면 이렇게 천왕봉을 배경으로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laughs> 맨발로 걷는 길 해놓고 여기 물을 이렇게 잘 해놨네. 발을 씻는 거야, 여기서 맨발로 걷고. 맨발로 걷나? <laughs> 맨발로 이렇게 걷게 해놨네요. 이 동네는 되게 풍요롭다. 꽃감을 많이 만들어서 그런가? 와, 길다. 이 길에서 이렇게 바로 천왕봉이 보여요. 둘레길 600m 왔습니다. 이 동네는 정말 사람들이 너무 점잖해요. 그래서 제가 점잖으신 것 같다고 그랬더니 선비마을이라 그런가 보죠? 그러네요. 여기 길이 동네 산책로고 이 옆으로 계속 맨발로 걷는 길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덕산 여기는 정말 이 강길도 너무 좋네요. 제가 우리 민박집 주인 얘기가 이 동네는 이제 꽃감 만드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나무에 달려서 이건 <laughs> 홍시는 그냥 따먹어도 된답니다. 너무 그래서 우리 어제 우리는 길에 떨어진 거 한 10개는 먹었나 봐요. 엄청 먹었습니다. 정말 동네 인심도 좋고 사람들도 점잖고 너무 좋네요. 맨발 황토길이 이제 여기서 마무리 되는데, 맨발 황토길 끝하고 시작하는데 이렇게 발 씻는 데를 너무 잘 해놨어요. 참 너무 이 동네는 너무 인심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는 10km 더 가면 됩니다.
점심을 준비하기 위해서 잠깐 여기 길로 돌아왔더니 세상에 이렇게 빵, 뭐 카페, 빵집 별게 다 있네요. 여기 주인이 없어서 그냥 커피도 이런 무인 자판 무인으로 사고 하여간 빵도 준비하고 그러고 갑니다. 하루 지내고 다 가기 너무 좋은 데네요. 점심을 보급하고 이런 낭만 있는 길로 갑니다. <laughs> 비와도 괜찮겠다.
비 와도 괜찮아?
여기 있네. 약초시장에서 다리를 나갑니다. 이게 시내에서 1.5km를 <laughs> 보냈습니다. 다시. 그러니까 사실 저 강을 이렇게 건너면 바로 가는데 이렇게 삥 도네요. 강 산책로도 좋았습니다. 지금 강을 건너고 있어요. 이 길을. 여기가 양단수구나. 양단수를 버섯이 피었어요. <laughs> 버섯이 자라. 봄에 오면 여기 꽃길 너무 이쁠 것 같으네요. 이렇게 아까 우리가 걸었던 길을 이렇게 보면서 다시 갑니다. 8.9km 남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좀, 이 강을 빙 돌게 하는 건 좀 그런데, 뭐, 그래도 평지 이렇게, 동네 구경하고 이렇게 걷는 길도 괜찮네요. 평지 걸어오는데, 한 2km 걷는데 1시간 좀 걸렸어요. 왜냐면 저기 천왕봉이 보이죠? 천왕봉도 보고 또 시장 구경도 하고 또 커피도 마시고 저기 <laughs> 덕산 저기 가서 커피 마시고 빵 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1시간 걸렸네요. 그래도 좋네요. 8km 남았네요, 밑에. <laughs> 저기가 우리 아까 시작점인데 저기서 바로 저 물다리 건너면 바로 여기 와요. 근데 우리 이렇게 삥 한 3km를 삥 돌게 돌아서 이게 <laughs> 시작점 건너편으로 왔습니다. 그러니까는 시간 없고 바쁘신 분들은 저 물속 다리를 건너서 그냥 바로 이리로 와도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저기가 이제 그 코스 시작점인데, 요렇게 이렇게 돌아서 이제 3km를 3km 그냥 이런 평지 걷기 싫으신 분은 바로 그냥 일로 와도 될까요? <laughs> 뭐 상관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요 덕산에 와서 이제 점심거리도 준비하고 그러느라 저 시내 들어가서 시장 구경도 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여기가 중태마을이네. 중태마을 가는 길이네. 7.5km 없고 중태마을로. 네, 6.9km 남았네. 예, 펜션이 이렇게 있네요. 예. 감나무에서 떨어진 이거 중에서 너무 지금 많이 먹어서 배가 불러. 중태로 가는 이 길은 예, <laughs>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지난 산불 때 산불 나가지고 집이 몇 채가 전소됐대요. 그리고 이제 이런 집은 이제 괜찮고. 여기 중태 안내소가 있다. 그래서 화장실이 이렇게 깨끗한 데가 있구나. 이 길은 산불 피해 지역을 지나간대요. 그리고 산불 피해로 아직도 복구가 다 안 된 모양입니다. 또 산사태 이런 건 없네요. 화장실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laughs> 정말 지나가니까 좋네. 흙먼지 털고 뭐 잘 해놨네요. 중태마을에는 집들이 되게 좋은, 좋은 집이 많아요. 아, 이제 거의 반 왔나? <laughs> 보자. 5.4km 남았네. 반을 왔네. <laughs> 중태마을 여기는 이렇게 집들이 참 이쁜 집도 많고 이런 데서 살고 싶을 정도네요.
계곡은 중태천입니다. 중태천 옆길로 이렇게, 어우, 이 나무 아름다리 대단 멋집니다. 단풍인데, 아, 말랐어. 이 산불 피해가, 아유, 지금 10월인데 3월에 난 산불로 여태까지 복구가 안 되네. 이게 이제 2025년 3월 산불 피해지 내 위험목 제거 사업 해가지고 임시로 이렇게 쌓아놨답니다. 이게 비 많이 왔을 때 이렇게 됐나 봅니다. 그래도 도로는 다 복구를 했네요. 다 못다 보고 여기 송화중태길 이렇게 이정표 보고 이렇게 보니까 길이 갈라지는데 윗길입니다. 와, 4.5km 남았습니다. 근데 이제 오르막 내리막이 있어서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여기 산불이 여기도 나고 중태마을이 산불 피해가 아주 컸다 합니다. 아, 그래도 이 감나무하고 참 무사한 게 다행이네요. 이제 4km 남았네요. 근데 계속 이렇게 포장 임도로 가는 건가? 중태 지나고 오니까 이제 예, 그늘길이 나오네요. 아, 여태까지 땡볕처럼 힘들었습니다. 아, 이건 방아 같은데. 감을 너무 많이 주워 먹었더니 이제 별로 뭐 <laughs> 이렇게 감을 봐도 진짜 오르막이네. 오르막이에요. 오르막이에요. <laughs> 근데 옆에 계곡 따라서 올라갑니다. 여기 교회가 다 있어. <laughs> 됐어. 여기는 이제 지리산 둘레길 9코스에 있는 유전마을입니다. 여기 이제 오면서 사람들하고 저는 인사를 잘 해요. 제가 그래서 인사를 하면 다들 좋게 인사를 받아주셔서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여기서 점심 먹고 잠시 쉬었다 갑니다. 여기는 유전마을입니다. 잘 보면 이렇게 반가운 벅스 친구가 있습니다. 유전마을 3.3km 남았어. 집이고 이게 창고고.
저기는 정상.
저 어르신 두 분이서 너무 안녕히 계세요. 이런 산 꼭대기 마을에서 집 짓고 노부부가 이렇게 너무 오손도손 일하고 <laughs> 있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 여기 완전 대나무 숲이고, 와, 밤이 하여튼 이 계절에 오면 그냥 길에서 간식이 이렇게 해결이 되네요. 여기는 이제 이정표가 합리적으로 갈림길마다 잘 돼 있네요. 그거 3.1km. 중태정자 쉼터입니다. 여기 3.1km 남은 지점에 이렇게. 여기 중태 여기 쉼터 지나자마자 이렇게 갈림길 있는데 이거는 이정표 없어도 이 길일 것 같습니다. 이정표 있네. 갈라져서 했다 했는데 2.7km 남았네. 우리가 지나온 유전마을이 저기네요. 아유, 참 아늑한 곳에 종교인들 마을이랍니다. <laughs> 지금 지나가신 분이 그 저기 마을에 묵고 계신데 저 유전마을이 종교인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라고 하네요.
I've had struggles, I've felt pain, I've known beauty after the rain. I know the long nights turn into days, but am I good enough to guide you? In my Mirror, I see a girl, and somewhere inside I see a mother in her. She has wisdom, but still she's unsure if she'll be good enough to
둘레길 이제 또 숲길을 가게 해주네, 막판에. <laughs> 아이고, 2.2km 가면 되네.
from my mistakes.
그래도 사람들이 좀 다녔나봐.
우리 같은 사람들 이렇게.
풀을 많이 밟았네.
Maybe I'll never know if I'll ever get it right.
비행기야?
But sure as the night stars and the sunrise brings the dawn, I know this love inside my heart is waiting for you.
무슨 소리지? 비행기인가 헬기인가? 끄지 말고 줘. 여기 중태제입니다. 이번 코스에서 여기가 최정상 같아요. 중태제. 밑에까지 1.9km 남았네요. 여기 산불 피해. 의자도, 어머 여보, 이 여자가 불에 탔어. 불에 어떻게 요만큼만 탔지? 오다가 보니까 여기 이게 이건 불이 다 탔다. 여기 불이 다 타버렸네. 불탄 흔적을 많이 봅니다. 아휴, 이 여자도 불이 탔네. 요만큼이 타. 얘도 밑에 이렇게 삭았어. 아이고, 아휴. 중태제를 넘어서 이제 위태마을로 갑니다. 저 밑에 저기 이제 마을이 보이는 게 저게 위태마을 같습니다. 조심해야겠다. 아직은 길이. 아직 길이 이제 복구가 완전히 안 돼서 조심해야겠습니다. 아, 내려가는 길은 조금 험하네요. 이게 복구가 안 돼서 이런 건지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어, 그지? 밤이 지천인데, 아, 너무 밤이 많으니까 <laughs> 이 주소도 엄두가 안 나서 그냥 하는데, 대나무 숲이 나오네요. 여기서부터 아까 조심하라고 누가 그러시던데. 밤 구르고, 대나무 밭. 그러네. 대나무 밭. 아까 어떤 분 만났는데 그분이 여기 대나무 밭부터 길이 막 뭉개졌다고 조심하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 대나무 밭이 장관이긴 하다. 길이 근데 이렇게. 이게 대나무 낙엽길이다.
대나무도 불에 많이 탔나봐. 막 이게 다 불에 탄 거 아니야?
산 것도 있고 뭐.
이게 지나오다 보니까 대나무 밭 너무 좋네요. 근데 이게 이렇게 불에 탄 건지 하여튼 잘라진 것도 많고 사람 죽은 건 다 잘라내나 보다. 하여튼 대나무 숲 좋았습니다. 길이 뭉개졌다는 게 그래서인가 봐. 여기 계단이 대나무 숲 끝이라고 생각하고 계단이 있는데
올라가는 방법이
대나무 숲길이 끝나면 여기 개천이 작은 게 흐르는데 가 거기서 여기 대나무 무너진 사이로 이 길을 여기 둘레길 안 갔네 사람들이. 이 길이 없. 여기를 지나가면 길이 있어 거기?
알았어 지금.
아이고, 아유, 이렇게 해서 잠깐만, 아유, 아, 아, 사람들 다닐 흔적이 있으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 아닐까? 하여간 저 대나무 숲길 지나서 요 작은 개천을 이렇게 지나서 일로 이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지도상으로 이 길이 맞으니까 계속 가봅니다. 감나무도 불에 타서 이렇게 끌렸나 보다. 있잖아. 일로 가나? 지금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이게 안전하게 이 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밑에 마을로 가면 되니까 이게 불이 나서 이정표도 없어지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아, 저쪽으로 간 것 같아.
지금 우리가 둘레길을, 원래 둘레길은 저 호수, 저 연못 저 뒤쪽인데 우리가 이 연못 건너편으로 왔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하여간 <laughs> 저쪽에서 만나야 될 것 같아요. 하여간 이제 저 대나무 숲 지나서 약간 우리가 좀 돌기는 했지만 여기 둘레길을 만나는 것 같아요. 하여간 뭐 <laughs> 이 저수지인지 연못인지 보고 오면 이 둘레길 만나니까. 여기 이 연못 이쁘네. 연못 지나서 거기 둘레길 보이지? 이제 거기서 왼쪽. 거기서 왼쪽이야, 여보. 민박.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로 왔어야 돼. 여기 이제 우리가 일로 왔어야 되네. 그지? 일로 왔어야 되는데 대나무 숲 지나서 이 길을 놓쳤어요. 그래서 이 연못을 끼고 위쪽으로 돌았는데 대나무 숲에서 우리는 왼쪽으로 왔는데 오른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아. 오른쪽으로 돌았어야 되는데 왼쪽으로 왔어. 여기 이제 여기 오면은 점돌이 민박 이렇게 광고가 있습니다. <laughs> 이 집에 점돌이랑 강아지가 뭐 텔레비에도 나오고 텔레비에도 나왔더라고. 지리산 안내하는 겨로. 그래서 점돌이 민박 유명했는데 지금은 <laughs> 무지개 다리를 건넜답니다. 나무 속에 숨어 있으면 어떡하라고. 아우, 황금들판이라는 게 이제 100m 남았습니다. 야호. 아, 진짜 황금들판이네. 끝났어. 이게 하동팔이잖아. 드디어 이제 여기 9코스 종점에 왔습니다. 여기 <laughs> 덕산에서 위태에 왔습니다. 시종점입니다. <laughs> 지금 현재 시간이 1시 12분이에요. 그러니까 1시 12분이니까 한 뭐 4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제 지리산 9코스를 마쳤습니다. 9코스는 길이 아주 뭐 힘들지도 않고 임도 따라서 쭉 오다가 약간의 숲길을 걷는데 중간에 대나무 숲이 화재로 인해서 약간의 이제 길을 돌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아주 평탄한 힘들지 않은 길이에요. 좋네요. 9코스 마치고 이제 내일은 다음 편은 10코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oon.